우성아파트 소유주 여러분, 지금 정말 중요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재산, 우리 집의 미래 가치가 걸린 중대한 선택의 순간이거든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우리 앞에 놓인 두 갈래길이 대체 뭐가 다르고 그 선택이 어떤 엄청난 차이를 만드는지 제가 아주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자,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이 결정, 이거 그냥 어떤 방식으로 재건축하지? 이 정도 수준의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정말로요. 한순간의 선택으로 우리 집이 대박이 날 수도 있고 반대로 정말 끔찍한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는 그런 갈림길에 서 있는 거예요. 상황이 긴급하니까 누가 그러더라 이런 말을 휘둘리지 말고 정확한 팩트를 가지고 판단해야 합니다. 선택지는 딱 두 개입니다. 아주 명확하죠? 하나는 건영 아파트랑 같이 가는 통합 재건축, 다른 하나는 우리끼리 빠르고 안전하게 가는 단독 재건축. 그런데 말이죠. 이 두 길이 데려다줄 미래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지금부터 그 차이가 뭔지 제가 하나하나 다 파헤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흘러갈 겁니다. 먼저 두 길이 근본적으로 뭐가 다른지부터 보고요. 그 다음에 통합 재건축의 진짜 시한폭탄, 바로 건영상가 문제에 대해 깊게 파고들 겁니다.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에요. 통합 계획에 숨겨진 여섯 가지 함정까지 싹 다 알려드리고 왜 단독 재건축이 가장 안전한 길인지, 마지막으로 우리 재산을 지키려면 뭘 해야 하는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우리 우성의 미래를 가를 두 갈래 길. 이 둘이 근본적으로 뭐가 다른지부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걸 그냥 뭐 옆단지랑 같이 힘 합쳐서 좋게 좋게 하는 동업 정도로 생각하시면 정말 큰 오산입니다. 통합 재건축은요, 한마디로 통제 불가능한 시한폭탄을 우리가 그냥 끌어안고 시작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더 쉽게 말해볼까요? 우리가 벌 수 있었던 수억 원이 그냥 공중분해되고 심지어 이 사업의 주인 자리까지 뺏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심각하죠?
자, 이제 통합 재건축 얘기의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큰 문제, 도대체 왜 다들 이걸 시한폭탄이라고 부르는 걸까요? 바로 건영상가 문제입니다. 지금부터 여기에 집중해 보죠.
바로 이겁니다. 이 표 한 장에 모든 답이 있어요. 보세요. 우리 우성상가는 행위 제한이라는 법적 안전장치가 딱 걸려 있어서 함부로 지분을 쪼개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네요. 그런데 건영상가는요? 아무런 제한이 없습니다. 그냥 완전 무방비 상태라는 거죠. 모든 문제, 모든 재앙은 바로 이 작은 차이에서 시작됩니다.
혹시 지분 쪼개기라는 말이 좀 낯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원래 하나였던 큰 상가를요, 막 잘게 잘게 쪼개서 수백 개의 작은 가게로 만드는 거예요. 그럼 주인이 한 명에서 수백 명이 되겠죠? 바로 이겁니다. 근데 문제는 건물형 상가는 이 쪼개기가 무제한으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시한폭탄의 뇌관입니다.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시뮬레이션을 돌려볼까요? 어떤 사람이 큰 건물 상가 하나를 사서요. 이걸 법적으로 가능한 삼 평짜리 아주 작은 점포 수백 개로 쪼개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법적으로는 이 작은 점포 주인 한 명 한 명이 전부 다 우리한테 새 아파트 내놔라고 요구할 권리가 생기는 거예요. 상상해보세요. 어제까지 한 명이었던 상가 주인이 하루아침에 수백 명의 아파트 요구자로 변신하는 마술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게 이론상 몇 개까지 가능하냐? 계산해보니 최대 팔백 개입니다. 팔백 개요? 이게 말이 되나요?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재건축 사업에 팔백 명의 새로운 조합원이 들이닥쳐서 저마다 내 아파트 줘 하고 소리치는 아수라장이 펼쳐지는 겁니다. 이게 그냥 겁주는 얘기가 아니라요. 통합 재건축을 하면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한눈에 들어옵니다. 자, 우리가 일반 분양으로 팔아서 수익을 내야 할 아파트가 한 사백오십 세대 정도 됩니다. 그런데 건영상가 쪼개기 때문에 새로 줘야 할 아파트가 몇 개라고요? 무려 팔백 세대입니다. 이건 뭐 팔아야 할 물건보다 달라는 사람이 거의 두 배나 많은 거잖아요. 완전히 미치는 장사죠.
그래서 결국 우리 주머니 사정은 어떻게 되느냐? 결론은 아주 간단하고 또 끔찍합니다. 우리가 재건축하면서 기대했던 그 일반 분양 수익 있잖아요. 그거 그냥 다 사라지는 겁니다. 영원이 되는 거죠. 아니, 영원이면 차라리 다행일지도 몰라요. 모자라는 아파트 대략 삼백오십 세대를 지어주려면 결국 우리 돈을 더 내야 합니다. 네, 바로 추가 분담금이죠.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오히려 빚더미에 앉게 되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펼쳐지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무시무시한 건영상가 문제가 사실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빙산의 일각이라는 거죠. 지금부터는 이 문제를 포함해서 통합 재건축이라는 계획 안에 교묘하게 숨어있는 여섯 가지 치명적인 함정들을 하나씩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이건 뭐 거의 손해종합 선물 세트 수준입니다. 첫 번째, 방금 우리가 본 상가 쪼개기. 두 번째, 멀쩡한 우리 땅을 공짜로 뺏기는 기부채납 문제. 세 번째, 불공정한 대지지분 문제. 네 번째, 사업이 질질 끌리면서 고도 제한에 걸리는 문제. 다섯 번째, 공사비 폭탄. 마지막으로 서울시가 이 사업 안 돼 하고 퇴짜 놓을 가능성까지. 정말 어느 하나 만만한 게 없죠?
자, 다른 건 다 제쳐두고 저 두 번째, 땅 뺏기는 문제만 한번 볼까요? 통합으로 가면요, 공원 만든다고 우리 땅 팔백삼십 평을 그냥 내놔야 합니다. 이게 돈으로 얼마냐면요, 무려 팔백육십억 원입니다. 팔백육십억! 단독으로 가면 단 십 원 한 장 낼 필요 없는 그야말로 우리 생돈이 허공으로 날아가는 셈입니다.
시간도 문제입니다. 시간은 절대 우리 편이 아니에요. 통합재건축은요, 워낙 이해관계가 복잡해서 사업이 지연되는 건 거의 정해진 수순입니다. 그렇게 몇 년 시간만 버리다가 이천삼십 년이 훌쩍 넘어간다? 그럼 끝입니다. 새로운 고도 제한 규정에 딱 걸려서 지금 계획처럼 아파트를 높게 지을 수가 없게 돼요.
그럼 사업성은 어떻게 될까요? 말 그대로 그냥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는 겁니다. 이게 그냥 저희가 하는 최악의 상상이 아닙니다. 실제로 벌어진 일들이에요. 서울시가 뭘 제일 싫어하는지 보여주는 실제 사례들이죠. 보세요. 신길 십육 구역, 대림역 신동아. 전부 우리처럼 이해관계 복잡하게 얽힌 통합 재건축하려다가 서울시한테 스톱 당한 곳들입니다. 특히 우리처럼 아파트랑 상가 갈등이 불보듯 뻔한 곳은요, 서울시 입장에선 사업 지연 주범으로 딱 찍히기 때문에 허가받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자, 여기까지 들으시니 정말 답답하시죠? 이것도 문제, 저것도 문제, 그럼 어쩌란 말이냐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모든 함정을 한 번에 피해갈 수 있는 아주 명쾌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다행히도 우리 앞에는 가장 안전하고 가장 빠른 길이 놓여 있거든요. 바로 우성단독 재건축입니다. 보세요. 얼마나 간단하고 명쾌합니까? 단독 재건축은요, 우리가 지금까지 머리 아프게 고민했던 그 모든 문제들을 그냥 원천 봉쇄해버립니다. 상가 쪼개기 리스크? 아예 없죠. 팔백육십억짜리 우리 땅 뺏길 일? 당연히 없습니다. 골치 아픈 싸움 없이 그냥 빠르게 쭉쭉 사업 밀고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심지어 가장 까다로운 안전진단은 이미 통과했잖아요? 결국 결론은 딱 하나입니다. 이 자료가 정확히 짚어내고 있듯이 통합 계획이라는 건요, 오직 우리 우성 소유주들만 희생하고 손해를 보는 아주 불공평한 게임이에요. 우리한테 정답은 단 하나, 오직 단독 재건축뿐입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길로 가기 위해서 지금 당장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그 구체적인 행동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정말 다행인 건 우리가 맨 땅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단독 재건축을 위한 절차는 이미 박일섭 위원장님을 중심으로 아주 빠르게 착착 진행되고 있어요. 위원회에서 도시계획이다, 건축 설계다, 이런 핵심적인 것들을 직접 챙기면서 속도를 팍팍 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딱 하나, 여기에 힘을 보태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 속도에 날개를 달아주고 우리 우성은 단독으로 간다는 의지를 확실히 보여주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딱 삼 단계만 기억하세요. 첫째, 공식 연번 동의서를 받는다. 둘째, 서명한다. 셋째, 박일섭 위원장님이 이끄는 추진위원회에 직접 제출한다. 바로 이 행동 하나가 우리 모두의 재산을 지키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우리 우성 아파트의 미래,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재산의 가치, 이 모든 게 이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눈앞에 뻔히 보이는 위험한 길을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안전하고 확실한 미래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하시겠습니까?